반갑습니다. 오늘은 5월 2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재배 천마와 자연산 천마를 비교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왼쪽의 것은 2년 전에 산에 천마 종마하고 종균하고 참나무하고 이렇게 해서 땅에 묻어 놓았는데 거기서 올해 올라온 산에서 재배한 천마이고요. 예, 요것은 5년 전에 산에 종균이 퍼지기 종마가 번지나 어쩌나 실험해 보려고 5년 전에 심어놨던 건데, 이 천마는 2년살입니다. 이거 다년생이 아니고 다년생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 자마가 생겨서 몸통에서 새끼가 생겨가지고 성장을 하면 2년 지나면은 썩어서 없어집니다. 이제 뭐 3년, 4년 계속 크는 게 아니고, 그리고 또 새로운 이제 그 자마가 커서 또 성장을 하고 또 도태되고 그런 과정을 거치게 돼 있고요. 5년 전에 산에다가 이 종균이 좀 퍼지라고 한번 심어봤는데, 종균을 심어놓으면 2년 돼야 이제 이게 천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천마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2년 차 되던 해에는 무척 많이 나왔습니다. 또 뒤에 그 영상을 이렇게 또 드리긴 할 텐데 굉장히 많이 나왔고, 3년 차에는 좀 덜 나왔습니다. 한 100, 처음에 나올 때 한 120개 정도 나왔던 게 3년 차 되니까 뭐 한 열 몇 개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4년 차에는 한 개, 두 개. 그리고 올해 이제 딱 두 개가 이렇게 올라왔더라고요. 그렇게 보면은 처음에 심어놨던 것이 이제 성장을 해서 도태가 되고 그 자마들이 성장을 한 거기 때문에 거의 자연산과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제 28일 날 캐온 거고요. 물론 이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물로 씻은 거고 이건 안 씻고 그런 차이는 있습니다만, 이렇게 육안으로 이렇게 보셔도 조금 구별이 가죠. 이 전문가들이 보면은 저건 자연산이다, 저건 재배다 이런 감은 오지 이게 딱 자연산이다, 재배다 하고 단정 짓기는 참 어렵습니다. 근데 요즘 이렇게 뭐 카페나 밴드나 유튜브 보면은 이 재배한 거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볼 때는 그게 표가 나는데 일반 소비자들은 그 구별을 못합니다. 오로지 판매하는 사람의 양심을 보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재배, 요거는 이제 산에서 5년 전에 심어놨던 게 이제 새끼들이 커서 큰 거고, 요거는 이제 저 자연산입니다. 잘 한번 보시고 구분해 보시기 바랍니다.